요한복음 팔 장 일 절에서 구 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예수는 감람산으로 가시니라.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백성이 다 나아오는지라 앉으사 그들을 가르치시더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아멘. 초막절의 마지막 날 성전에 모여있던 사람들 사이에 큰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이 소동의 중심에 서 계신 분은 예수님이셨죠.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라고 하신 이 말씀을 듣고 어떤 이는 예수님이 그 선지자다 라고 했으며 어떤 이는 미혹하는 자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 유대의 당국자들이 보낸 그들의 지시를 받고 온 예수님을 잡으려고 온 성전 경비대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명령받은 대로 예수님을 붙잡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레위인으로서 성경에 대한 지식이 있었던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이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은 이때까지 없었다라고 생각하면서 빈손으로 돌아갔습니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빈손으로 돌아온 아랫사람들에게 그들도 미혹되었다며 화를 냈죠. 그리고 유대 당국자 중에 예수를 추종하는 자가 있으면 모두 색출해서 저주를 받게 하겠다라고 단언했습니다. 그때에 이전에 예수님을 만났었던 니고데모가 나서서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들어보지도 않고 판단하지 말아야 한다. 율법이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느냐라고 말했지만 당국자들은 니고데모도 갈릴리 사람이냐라고 비아냥거리며 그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들은 하나님을 사랑해서 율법을 수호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대적하는 것처럼 말하고 있고 행동하고 있지만 사실은 율법의 참된 의미와 내용에는 관심이 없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에는 관심이 없고 오직 자신들의 지위와 권세를 지키는 일에만 관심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예수님은 메시아면 안 되는 겁니다. 메시아일 수 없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직접 만나 이야기를 들어보기도 전에 이미 메시아가 아니라고 결론을 내리고 있었던 거고요. 그렇게 한바탕의 소동이 끝나고 초막절이 마무리되자 예수님은 예루, 예루살렘, 예수님은 감람산으로 가셨고 예루살렘에 모여들었던 사람들도 각자 왔던 곳으로 흩어졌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일 절입니다. 예수는 감람산으로 가시니라. 감람산은 예루살렘에서 동쪽으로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있는 작은 산으로 감람나무, 그러니까 올리브 나무가 많이 있어서 감람산이라 불렸다 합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동안 예루살렘에 머무실 때면 감람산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셨는데 거기서 휴식도 취하고 기도도 하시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그곳에 아마도 예수님이 머무시던 어, 간이 숙소 같은 게 있지 않았겠느냐라고 추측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다음날 아침이 되고 예수님은 다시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오셔서 백성들을 가르치십니다. 요한복음 팔 장 이 절입니다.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백성이 다 나아오는지라 앉으사 그들을 가르치시더니. 여기까지는 어찌 보면 초막절 내내 하셨던 일의 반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예수님과 예수님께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람들 가운데 세우게 됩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 절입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이런 일을 벌이는 일의 것에는 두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이 지금 가르치시는 그 행동을 중단시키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들이 잡아온 그 여자를 이용해서 예수님을 죽일, 예수님을 위기에 빠뜨릴 명분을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물론 그들은 예수님을 붙잡을 만한 이유가 많이 있다고, 이미 있다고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하지만 초막절에 일어났던 소동, 그리고 그것에 대한 성전 경비대의 반응, 또 그 발언을 비아냥거리면서 무마, 무마시키기는 했지만 니고데모가 했던 말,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행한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하느냐라는 말 때문에 덮어놓고 예수님을 붙잡을 수는 없었던 겁니다.
아무리 당국자들이라고 해도 여론을 무시할 수 없고, 게다가 명문가였던 니고데모의 반대를 그렇게 쉽게 무시할 수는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마치 예수님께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어떻게 처리하는 것이 좋을지 지혜를 구하는 척하면서 예수님을 잡을 만한 명분을 만들려고 하는 거죠. 자, 요한복음 팔 장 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그들이 이렇게 말하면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르라. 이 사람들은 음행한 여자를 돌로 치라고 한 율법을 언급하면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라고 물으신, 묻는 겁니다. 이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어떤 대답을 하시든 그들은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릴 수 있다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율법대로 여자를 돌로 쳐야 한다라고 하시면 예수님은 율법을 준수하는 사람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로마에 대한 반역 행위가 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로마법은 지배인들이, 지배받는 사람들이 자신들의 마음대로 사형을 언도하거나 처형을 하도록 허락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지금 예수가, 예수님이 이 여자를 돌로 쳐 죽이라 라고 하면 로마법에 저촉이 되는 것이고, 이는 총독에게 고해서 예수를 잡아가게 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죠. 어, 그러니까 고발하면 되는 겁니다. 반대로 놓아줘라 하면 예수님은 율법을 무시하는 사람이 되고, 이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반대하고 또 그것을 명분으로 다툴 만한 충분한 이유가 되는 거죠. 또 만약에 그 두 가지 대답이 이제 이런 함정이 있다는 걸 알고 이게 곤란해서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는다면 예수님을 지혜 없는 사람, 사람을 가르칠 자격이 없는 사람으로 몰아서 사람들을 가르치는 일을 중단시키게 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잡고자 나름대로의 철저한 계획을 모아서 예수님께 지금 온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떤 대답도 하지 않으시고는 손가락으로 땅에 무언가 쓰십니다. 요한복음 팔 장 육 절을 봅니다. 그들이 이렇게 말하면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무언가 한참을 땅에 쓰고 계셨는지 사람들은 묻기를 마지 아니했습니다. 무슨 말이냐? 대, 대답을 계속해서 재촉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사람들을 향해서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라고 말씀하신 후에 계속해서 땅에 무언가 써 내려가셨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칠 절입니다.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예수님이 어떤 대답을 하실까 지켜보던 사람들, 그리고 음행하여 잡혀온 여인을 예수님 앞으로 데려왔던 사람들이 하나씩 하나씩 그 자리를 피해 떠나더니 결국에는 예수님과 음행하여 잡혀온 여인만이 남게 된 겁니다. 요한복음 팔 장 구 절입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님 앞으로 이 여인을 끌고 왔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포함한 거기 모인 모든 사람들은 왜 아무 말도 아무 행동도 하지 않고 그 자리를 떠났을까? 대부분의 성경학자들은 예수님께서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라고 하실 때 이 먼저라는 단어에 주목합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모세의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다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신명기 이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에 근거를 둔 판결입니다. 우리 그 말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신명기 이십이 장 이십이 절입니다. 신명기 이십이 장 이십이 절 말씀. 신명기 이십이 장 이십이 절입니다. 어떤 남자가 유부녀와 동침한 것이 들어가, 드러나거든 그 동침한 남자와 그 여자를 둘 다 죽여 이스라엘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 어떤 남자가 그를 성읍 중에서 만나 동침하면 너희는 그, 그들을 둘 다 성읍 문으로 끌어내고 그들을 돌로 쳐 죽일 것이니 그 처녀는 성 안에 있으면서도 소리 지르지 아니하였으며 그 남자는 그 이웃의 아내를 욕보였음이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에서 악을 제할지라. 그런데 이것을 집행하려면 중요한 전제 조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첫 번째 조건은 두 사람 이상의 증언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두 사람 이상의 증인이 성립되어서 죄인을 돌로 쳐 죽이려고 하면 제일 먼저 돌로 던, 돌을 던져서 그 여인을 또 그 남자를 죽이도록 해야 하는 그 첫 번째 사람이 그 일에 대하여 증언한 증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증인이 제일 먼저 돌을 던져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명기 십칠 장 칠 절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이렇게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증인들이 돌을 제일 먼저 그 죄인들에게 던짐으로써 자신들이 한 증언이 거짓이고 그래서 죽는 사람이 억울하게 죽는 거라면 거짓 증언을 한 나도 그 사람처럼 죽게 될 것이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진실을 증언했다. 이 사람의 죽음이 억울한 중이, 죽음이라면 내가 책임지겠다라는 의미로 제일 먼저 돌로 죄인을 쳐야 하는 겁니다. 이런 배경을 전제로 두고 예수님께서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신 말씀을 생각해 보면 여인의 음행한 현장을 직접 본 증인이 제일 먼저 여인에게 돌을 던져야 합니다. 그런데 그럴 자격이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왔지만 음행한 현장을 본 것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그랬다면 아까 읽었던 신명기의 말씀처럼 같이 있던 남자도 잡아와야 했습니다. 그들이 그토록 중요하게 여기는 율법이 현장에서 잡힌 남녀 모두를 돌로 치라 했거든요. 만약에 그들이 직접 현장을 보고도 여인만 잡아왔다. 그들은 이미 율법을 어긴 것이고 남자는 일부러 봐주기로 했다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율법을 이중적으로 적용하고 있다라는 역풍을 맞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설사 음행하는 현장을 직접 보았다고 해도 그 현장을 보았다고 제일 먼저 돌을 던질 수는 없는 입장인 겁니다. 그러면 거기 모였던 군중들은 어떻겠습니까? 거기 있는 사람 중에서는 여인에게 먼저 돌을 던질 수 있는 사람이 있을 리 없습니다. 그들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여인을 끌고 오면서 그 여인이 음행했다는 말을 들었을 뿐이지 현장을 목격한 증인은 아무도 없으니까요. 그러면 누군가 가서 증인을 데려오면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죠. 하지만 여러 정황으로 보아서 아마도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증인이 있는지 있다면 증인이 누군지 모르는 것 같습니다. 크게 상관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증인을 제대로 확보하지 못한 사건을 예수님께로 가지고 와서 예수님을 소위 낚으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예수님은 율법을 시행하려면 똑바로 하라고, 너희들 마음대로 할 거면 왜 율법을 들먹이냐고, 율법을 따를 거면 하나님께서 율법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율법을 주신 의미와 목적이 무엇인지 제대로 알아야 하는 거 아니냐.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은 아무도 다른 사람의 잘못을 판단하거나 지적할 자격이 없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는 거죠. 사실 교회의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가 신자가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지도하고 잘못된 길을 간다면 분별하고 지적해서 그 길에서 돌이키도록 권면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는 죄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하고 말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에 권징이라는 제도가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것은 교회 공동체의 역할이지 개인의 역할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 기준을 가지고 개인적으로 남을 함부로 판단하면 안 됩니다. 그건 다른 사람을 지적함으로써 스스로 우월감을 삼으려는 행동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예수, 여인을 예수님 앞에 데려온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태도죠. 그들은 여인이 억울하든 억울하지 않든 상관이 없는 겁니다. 예수님께 죄를 씌울 만한 명분만 되어준다면, 그래서 예수를 제거만 할 수 있다면, 그래서 자신들의 지위와 권세를 지킬 수 있다면 그 여인이야 뭐 돌을 맞고 죽든 아니면 공개적으로 망신을 당하든 상관이 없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언제나 말씀 앞에 겸손히 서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말씀을 내 마음대로 내 입맛에 맞게 어느 것은 행하고 어느 것은 무시하거나 또 어느 것으로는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면서 스스로에게는 관대한 제멋대로인 방식을 말씀, 제멋대로인 방식으로 말씀을 사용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건 지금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모습입니다. 재미있는 게 스스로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할 때는 칼 같은 기준을 들이대다가 스스로에게 같은 기준을 적용할 때가 되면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이러는 사람이 교회 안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권징과 또 남을 판단하고 말씀을 함부로 다루는 것을 구별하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예수님께서 지적하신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태도이고 모습이니까요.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말씀 앞에 서야 합니다. 그리고 말씀으로 스스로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 살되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말씀이 인도하는 대로, 말씀이 인도하는 대로 그대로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